빨리 해. 유튜브에서 혼내지기 전에.
야, 오늘 저기 길가에 캐딜락 구형 존나 옛날 거 봤냐 너?
못 봤어? 아, 어디 여기 앞에?
어, 와. 한 삼십 년 넘은 것 같은데 사십 년 된 거?
아, 나 그런 차는 진짜 못 타고 다니겠어.
완전 각그랜드 이상 있지.
야, 어, 어.
저 김정은 타고 다니는 차 그런 차 있어.
아, 그 어저께 제트 쓰리도 봤잖아, 우리.
어, 맞아.
아, 진짜.
어우 쉬워.
이제 그것만 하고 자율운동해. 백 개만 하고. 공놀이만 하지 마.
지금 저 시계가 이 분 빠르거든? 어, 지금 오십칠 분이야. 세 시 오십칠 분.
여기는 인천 남구 학익동. 운동해, 빨리. 아유, 나도 운동하고 싶다. 아, 다리가 아파서. 어우, 눈부셔.